자, 야, 이건 이번엔 좀 많이 묻었는데? 음, 오! 완, 완벽 커버, 완벽 커버. 보이시죠? 이거, 이거랑 이거랑 비교해보세요. 이게 그거거든? 에스쁘아거든? 그리고 이게 바닐라코. 바닐라코랑 킬커버는 완전하게 가렸어요. 그죠? 음, 킬커버 괜찮다. 바닐라코랑. 되게, 근데 바닐라코가 더 좋은 것 같아. 왜냐면 한 번만 얇게 발라도 얘가 커버가 다 되는 거지. 여러분 커버하고 싶으면은 바닐라코를 요거, 요게 뭐냐면 이십일 엔 Now Got 바닐라코 Coverlicious Powerfit Long Wear 쿠션이에요. 음, 이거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리고 얼굴에 한번 직접 해볼게요. 이거 바닐라코가 너무 좋으니까. 자, 하, 거울을 보고, 음, 굉장히 촉촉하네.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이건 좀 아쉽네. 이걸로 하니까 별로 커버가 안 되네. 생각보다 커버가 약해. 그럼 킬커버를 한번 사용해볼게요. 과연 킬커버는 얼마나 커버가 될 것인가? 자, 킬커버. 클리오 거죠, 클리오 거. 그래서 충분히 묻혀준 다음에, 어? 오! 역시 어, 킬커버네. 이게 그 킬커버랑 바닐라코가 잘, 잘 됐잖아요. 킬커버가 더 잘 되는 것 같아. 듬뿍듬뿍 바르니까. 음. 얘도 되게 촉촉한 느낌이 들어요. 지금 좀 건조한, 건조한가 봐. 밖에 나갔다 왔더니. 아, 피곤해. 아무튼 지금 전체적으로 색깔이 너무 다르지 않게 제가 발라주고 있어요. 음흠.
킬커버. 야, 들어가. 씨. 자, 어때요? 완전 완전 커버 됐죠? 약간 약간 보이긴 하는데 킬커버가 더 커버력이 좋은 것 같아요. 역시 킬이네요, 킬. 괜찮다, 이 정도면. 그죠? 음. 한 번 더 발라주면 완전히 가려질 것 같은데 저는 어차피 집에 있을 거라서 더 이상 커버를 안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이게 이게 파우치 같은 게 들어있는데 별로 안 좋아. 이게 똑딱이 같은 게 있어가지고 자석으로 돼서 열고 닫는 게 귀찮아서 안 쓸 것 같아요. 부들부들하긴 하네요. 이건 안 쓸 것 같아. 안녕. 그리고 오늘 되게 많이 많, 많네요 이게. 클리오만 클리오만 안 들어있네. 케이스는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저는 핑크핑크한 걸 좋아하는데, 응, 얘는 너무 뭉, 약간 너무 너무 담백하고 이거는 그냥 평범해요. 에스쁘아는 맨날 이렇게 밑에 로고를 쓰더라.